안녕하세요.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TV의 탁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9월 26일 월요일이고요. 저는 오늘 출근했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그동안 안 올렸습니다. 일이 좀 많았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발가락이 골절된 상태인데 발가락 골절이 조금 상태가 좀 그래가지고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수술을 하고 한 5일 입원해 있다가 지난주 토요일날 이제 퇴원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동안 애들을 보고 챙기고 뭐 하느라고 집안일 하느고 <laughs> 정신 없었습니다. 어떻게 한 주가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도 못하고 애들만 챙기다가 그렇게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와가지고 드디어 일을 나왔습니다. 근데 춥네요. 쌀쌀합니다 날씨가. 그 사이에 날씨가 이렇게 변하는군요. 매일매일 출근해야 돼요. 이 매일매일 날씨에 이 감을 좀 익혀야 되는데 오랜만에 나오니까 춥고 감도 떨어지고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도 <laughs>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일이 없다고 다들 그러시는데 없거나 있거나 열심히 해야 됩니다. 없으면 두 배로 더 열심히 해야겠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10시 15분입니다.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 5분에서 한 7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10시 43분입니다. 이제 통화했고요. 콜을 잡았습니다. 위치 출발지가 저희 동네는 삼산동입니다. <laughs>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자, 제가 잡은 코스는 군포 갑니다. 금액은 35,000원이고요. 네, 여기서 군포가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은 코스고요. 그래서 여기 앞에서 콜을 잡았으면 좋겠는데 없어가지고 일단 거기 올라오는 거 바로 잡았습니다. 뒷길로 이렇게 넘어가면 금방 갑니다. 여기 자전거도로 잘 돼 있어가지고 그거 타고 가도 돼요. 여기 이제 넘어가면 바로 자전거도로 쪽으로 넘어가는데 그쪽 라인을 가던가 아니면 전동휠이니까 그냥 도로 따라가도 깨끗합니다. 그래서 금방 가는 코스라서 네, 바로 연락드렸고요. 일단 당동 가고 당동 갔다가 당동에서 수원이라든지 성남 뭐 이쪽 라인으로 한 번 더 나갔다가 이렇게 돌아와서 하면은 오늘도 비슷한 코스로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32분입니다. 저는 지금 군포 지금 당동 도착을 했습니다. 자, 팁으로 5,000원 받았어요. 그래서 40,000원에 오긴 왔습니다. 하지만 네, 전산상에는 오, 이거 뭐지? 아, 가고 싶다. 법인콜이 하나 올라왔는데 금액이 55,000원이에요. 평택 가는 콜인데 가고 싶네요. 아, 가고 싶은데 법인이라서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laughs> 자, 팁 5,000원 받아갖고 잘 왔습니다. 근데 전산상에는 35,000원이기 때문에 아직 로지에는 5,000원 좀 남았고요. 자, 근데 콜이 없어요. 너무 조용합니다. 너무 조용해. 일단 여기서 저는 당동 앞쪽으로 나가면서 요거 뭐야, 3번에서 오산, 아, 지곡동.
요 근처에서도 콜이 나오긴 하는데 여기보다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넘어가면 또 올라온다. 갈만한 건 다 법인이에요. 법인만 아니면 이제 손 잡겠는데 그냥. 일단 한번 살펴보죠. <laughs> 네, 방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 광교산 가는 거. 네, 30,000원짜리 지금 콜을 잡았는데 문제는 잡고 지금 전화하고 있는데 자배가 들어오네요. 서울 양재 가는 거 30,000원짜리. 야이 참, 양재를 가는 게 더 좋았는데 도착하면 바로 콜이 이어지니까 아, 망했네요. 자, IT밸리에서 계속 올라옵니다. 역시 거기밖에 없어요. 일단 잡았으니까 저는 광교산 힐스테이트로 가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9분입니다. 저는 여기 광교산 힐스테이트, 여기가 어디냐면 수지에서 제일 끝수지입니다. 끝수지. 바로 서수원 IC 근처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이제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저 수지구청 쪽으로 쭉 나가는 방법과 하나는 광교 쪽으로 빠지는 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광교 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지금 시간에 뭐 수지보다는 광교 쪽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일단 그쪽으로 건너가고요. 여기서 가끔 서울이 뜹니다. 강남이나 이런 데가. 여기서 되게 가깝거든요. 코스가 용서 타면 바로 가기 때문에 코스가 되게 가까워서 은근히 새벽에 한두 코씩 나오긴 했어요. 근데 요새는 또 모르겠습니다. 안 나올 수 있죠. <laughs> 자, 일단 저는 담배권 하나 켜고 광교 쪽으로 건너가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천동. 동천동에서 콜이 있는데 동천동 가기가 좀 애매하죠. 아, 이거 코스를 바꿔볼까요? 차라리 그냥 수지구청으로 해가지고 성남 쪽으로 건너갈까요? 그냥 수원도 힘들어 보이는데, 아, 고민하게 만듭니다. 아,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코스가 너무 멀어요. 양쪽 다 멉니다. 좀 애매한 동네라. 자, 일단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카카오요? 카카오로 따로 또 부르셨어요? 여기 2580 부르신 것 같은데? 2580? 아, 그래요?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그럼 요거 취소를 제가 해야 되나요? 알겠습니다. 네, 고객님 다른 콜도 부르셨는데 거기서 온다고 그래가지고 취소 좀 해달라고 하시네요. 네. 아, 네. <laughs> 방금 콜을 잡았는데 취소당했습니다. 여기가, 아, 이게, 네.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디냐면 여기는 동천동입니다. 동천동. 제 지인이 여기서 횟집을 하시는데 아까 거기서 넘어가려고 하다가 아, 지인분이 아직 횟집에 있을 것 같아서 진짜 오랜만에 얼굴 좀 볼 겸 해서 건너왔어요. 그래서 아, 또 전어 무침 해주셔가지고 전어 무침 먹고 이렇게 앉아서 계속 콜을 보고 있었는데 간신히 콜을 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건너가면서 이제 전화를 딱 드렸는데 카카오도 같이 불렀는데 카카오가 먼저 왔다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취소가 됐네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지금 다음 콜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콜 잡기 힘드네요. 아, 오랜만에 형님 덕에 전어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저는 빨리 또 다음 콜 잡아갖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시간은 1시 14분입니다. 1시간이 흘렀네요. 빨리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시 22분입니다. 방금 콜을 잡았습니다. 여기는 오리역이고요. 네, 오리역에서 지금 콜이 떴네요. 콜은 오리역에서 뜬 게 아니라 여기 바로 옆에 미금에서 떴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금으로 지금 건너가는 중이고요. 송도 갑니다. 송도. 금액은 34,400포인트. <laughs> 네, 가야죠. 일단 들어가는 콜이라서 잡은 게 아니라 근처에서 괜찮은 콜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잡은 거고요. 나머지는 다 용인 쪽 들어가는 콜들 요런 것만 보이네요. 자, 한 시간 또 그래도 지인 만나서 시간을 쓴 거라 아깝진 않습니다. 즐거운 시간, 맛있는 거 먹고 왔기 때문에. 자, 이제 저는 송도로 가서 남은 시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도로 가시죠. 네, 현재 시간은 2시 15분입니다. 저는 지금 송도를 도착했습니다. 자, 저는 주로 오늘 딱 보니까 미터 요금이에요. 그래서 도착을 해서 이제 미터 요금을 끌려고 합니다. 네, 36,000원 나왔습니다. 36,000원에 잘 도착했네요. 자, 이제 여기서 저는 해경 쪽으로 가서 해경에서부터 콜을 살펴보고 없으면 쭉 나가서 바로 옥련동, 네, 송도 유원지 쪽으로 빠지려고 합니다. 자, 오늘 시간 좀 뺏긴 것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쓴 것들이 있어서 현재 매출은 좀 저조합니다. 그래도 아직 1시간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송도에서는 그나마 유원지 가야 한 콜 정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유원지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사장님 혹시 죄송한데 트렁크에 뭐 하나 실을 수 있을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사장님, 제가 그쪽으로 이동해가지고 바로 전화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잡았습니다. 바로. 네, 지금 현재 시간이 2시 21분이니까 바로 잡았네요. 나오자마자. 자, 여기 바로 앞에 월드마크 해경 건너편입니다. 여기서 문학동 갑니다. 문학동. 예, 문학동 갔다 구월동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괜찮죠. 금액은 20,000원입니다. 이 시간대 이런 거만 잘 연결 타도 돈이 될 것 같은데 과연 오늘 어디까지 운이 따라줄지 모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48분입니다. 자, 저는 여기 지금 문학동 지금 도착을 했고요. 지금 구월동으로 지금 나가는 중입니다. 손님께서 <laughs> 요렇게 사이다를 팁으로 주셨습니다. 감사히 잘 마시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이제 구월동 가가지고요. 구월동에서 또 건너가는 콜 하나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콜은 잡았습니다. 근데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일단 저기 바로 길 건너에 계신 분이라 일단은 이동 중에 있고요. 자, 지금 잡은 콜은 계산동 가는 콜입니다. 금액은 20,000원이고요. 아쉽지만 <laughs> 가야죠. 아마 막콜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오늘 나름 뭐 지인도 만나고 했기 그런 걸로 만족하고, 목표는 한참 모자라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하고 퇴근해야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월동에 진짜 콜이 없네요. 와, 사람은 엄청 많은데 콜이 없어가지고. 네, 현재 시간은 4시입니다. 4시. 자, 지금 저는 계산동 계산역 사거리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슬슬 퇴근해야겠죠. 네, 오늘 뭐 나름 그냥 잘 돌았어요. 항상 얘기하지만 돈 벌려면 중간에 누굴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하지만 저는 오랜만에 만난 거라 즐겁게 즐거운 시간이었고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자, 사실 저희 집에 일이 생겨서 와이프 뭐 수술하고 하느라고 제가 일을 쉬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원래 좀 가볍게 하려고 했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또 이제 워밍업 했으니까 내일부터는 또 한번 달려야겠죠. 자, 여러분들도 힘내시고요. 연말까지 이제 조금 조금씩 멘탈 무너지지 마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조금 조금씩 이제 올라갈 겁니다. 그런 날이 옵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안녕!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